아, 근데 이제 슬슬 등짝이랑 아파서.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석바지여도 귀엽잖아. 한잔해. 짱 귀엽잖아. 10연차만 돌려볼까라는 말은 하면 안 되겠지? 꼴랑 이거 가지고. 근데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아, 반쪽? 응. 하루나 사랑해. 프라나 최고야. 두다 왕따보.
다치신 분은 어디에 계신가?
1번 마, 2번 마, 사사사 3번 마, 4번 마, 5번 마,
제가 설명과 해설이 필요하다. 주인님과 함께 신난
최고의 봉사를 약속함.
6번 마, 7번 마, 8번 마,
밀레니엄 사이언스 스쿨. 설명과 해설이 필요하다.
최고의 봉사를 약속함.
9번 마,
책에 담긴 이야기처럼 우리의 이야기.
사세나 라스기리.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게헨나 학원 응급의학부 히무로 세나입니다. 마침 휴일이기도 하니 함께 어떠신가요?
봐봐, 삐릴 때 해야 된다니까. 저는 결국 91년차에 매주리에다가 사세나까지 먹은 전 승리자가 됐습니다. <laughs> 음? 하하하하하.